우리가 신체 검사 다 하는데 척추 건강 진단은 안 하십니다. 그래서 생활에 엄청 불편을 느끼셔야 되고, 척추 건강 진단을 안 해서 척추를 안 고치면 수명이 실제로 줄어들어요. 왜 그렇습니까? 척추관 협착증이 없으면 빨리 걷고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스포츠도 하고 등산도 하고 걷기 운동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심폐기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평균 수명대로 잘 사시는데, 협착증이 있으면 활동력이 굉장히 떨어져요. 아프지는 않지만 오래 걷지를 못하는 거죠. 아프지는 않지만 오래 서 있지를 못하는 거죠. 사람이 오래 서 있고 오래 걸을 수가 있어야 건강하거든요. 그래서 척추 건강 진단을 하시는데 아주 간단합니다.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에만 생긴 게 아니에요. 경추에도 옵니다. 경추, 서비칼이라고 그러죠. C자. 그 다음에 흉추관 협착증은 흉추, thoracic T라고 그럽니다. T. 요추관 협착증은 lumbar L. 그래서 병원에 가셔서 씨티엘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시면 협착증이 목에 있는지 등에 있는지 허리에 있는지 쫙 나옵니다. 너무나 쉽게 발견이 됩니다. 그러면 초기에 발견이 되거든요. 초기에 발견이 되는 척추관 협착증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거기에 맞는 도수치료를 하고 거기에 맞는 운동을 하면 악화되지 않아서 뭐 수술이라든지 나중에 마비가 온다든지 이런 걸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척추관 협착증 삼십오 세 이상 되면 벌써 시작됩니다. 여성들은 척추관 협착증이 조금 빨리 옵니다. 그래서 사십오 세, 오십오 세 되면 벌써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와서 수술을 해야 될 정도로 악화되고요. 여성들이 척추관 협착증이 빨리 오는 이유 아시죠? 임신을 하기 때문에. 임신을 하고 아기를 놓으면 그 인대가 빨리 굵어지거든요. 그래서 임신과 관련이 되어서 척추관 협착증이 빨리 여성들이 오고, 또 남자들은 허리를 과용하게 사용하는 많은 일, 특히 앉아서 하는 일, 허리를 과용하게 쓴다니까 뭐 노동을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. 물론 노동을 하셔서 과용을 해서 생기는 분도 있지만, 오랫동안 책상에 앉아서 늘 계시는 분들이 이 척추 부하가 무게가 걸리니까 인대가 두터워져요. 빨리 두터워지죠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씨티엘 엠알아이 검사, 씨티엘 검사를 해서 조기에 척추관 협착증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